경찰 조사에서 수사관이 가끔 타이핑을 멈추고 당신을 뚫어지게 쳐다볼 때가 있습니다. 아주 불편하죠? 이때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경찰 수사 기법 중 하나인 침묵인데요. 진짜 베테랑 형사들은 입만이 아니라 눈으로도 수사를 합니다. 조사를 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딱 멈추고 아무 말 없이 피의자의 눈동자 깊은 곳을 1분이고 2분이고 쳐다봅니다. 그러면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힌트를 스스로 남기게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한 경찰 조사 처세술이 아닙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진술 거부권을 가장 세련되게 사용하는 방법이자 여러분이 직장 상사나 거래처, 심지어 연인 관계에서도 을이 되지 않기 위한 유일한 방어술입니다. 첫 번째, 수사관의 침묵은 휴식이 아닙니다. 비언어적인 압박입니다. 심리학 용어로 pregnant pause, 즉 꽉 찬 침묵이라는 의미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원시시대부터 무리 안에서 대화가 끊긴다는 건 곧 따돌림이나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의 편도체는 대화 중에 4초 이상 정적이 흐르면 이걸 생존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비상벨을 울립니다. 야, 위험해. 분위기 싸해졌어. 빨리 무슨 말이라도 해서 이 공기를 채워. 직장 상사가 보고서를 보다가 갑자기 안경을 벗고 말없이 당신을 쳐다본다고 생각해봅시다. 그때 부하 직원 입장에서는 불안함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될 변명을 하고 제가 다시 해오겠습니다 라면서 제 발로 기어 들어가기도 합니다. 수사관은 이런 본능을 100% 역이용하는 겁니다. 할 말이 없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질문을 던져놓고 여러분이 답변을 했을 때 일부러 반응을 안 하는 겁니다. 너의 대답이 마음에 안 든다. 나는 당신이 거짓말하는 걸 알고 있다. 이런 무언의 압박을 주는 거죠. 여러분의 멘탈을 흔들어서 스스로 무덤을 파게 만드는 고도의 연기입니다. 이때 입을 여는 순간 여러분은 패배하는 겁니다. 두 번째, 수사관은 여러분의 뇌가 과열되는 걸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전문 용어로 인지부하 이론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눈빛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냥 기억 속에 있는 사실을 꺼내기만 하면 되니까 뇌 에너지를 별로 안 쓰죠. 하지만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엄청난 고성능 CPU가 필요합니다. 없는 사실을 지어내야 하고 앞뒤 문맥도 맞춰야 되고 형사가 믿는지 안 믿는지 표정까지 살피느라 뇌가 터질 지경입니다. 여기에 침묵이라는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사람은 고장이 납니다. 수사관이 빤히 쳐다보는 건 여러분이 고장나는 징후를 관찰하는 겁니다. 침묵을 못 견디고 눈을 깜빡거리는 횟수가 급격히 늘어나거나 마른 침을 꿀꺽 삼키거나 무의식적으로 코를 만지거나 다리를 떤다. 베테랑 형사 눈에는 그게 네온사인처럼 보입니다. 아, 이 사람 지금 거짓말 시나리오 쓰고 있네. 여기가 약점이구나. 그 순간 수사관은 확신을 가지고 그 부분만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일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상대가 횡설수설하면서 변명할 때 그래서? 라고 묻지 말고 그냥 가만히 눈만 쳐다봐 보세요. 그러면 거짓말하는 사람은 그 압박감을 못 이기고 알아서 모순된 말을 쏟아내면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지옥 같은 침묵 어떻게 이겨내야 될까요? 물론 가장 좋은 건 저 같은 변호사를 옆에 앉혀두는 겁니다. 그럼 아무래도 형사가 조금은 더 함부로 못하게 되니까요. 하지만 상황이 안 돼서 혼자 버텨야 된다면 제가 의뢰인들에게만 알려주는 특급 방어술을 쓰십시오. 바로 미러링과 anchoring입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수사관이 입을 다물면 당신도 같이 입을 다물고 살펴보세요. 수사관이 혹은 상사가 말을 멈추고 쳐다봅니까? 여러분도 똑같이 입 다물고 쳐다보십시오. 거울처럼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겁니다. 심리학적으로 이 행동은 나도 너만큼 여유 있어 라는 가장 강력한 비언어적 메시지를 줍니다. 수사는 대화가 아니라 문답입니다. 질문이 없으면 대답도 없는 게 정상입니다. 침묵의 싸움에서 10초든 1분이든 버티십시오. 눈을 마주치기 무섭다고요? 그러면 anchoring을 쓰십시오. 시선을 한 곳에 닷처럼 고정을 해두는 겁니다. 상대방의 미간이나 인중 혹은 넥타이 매듭을 보고 멍을 때리십시오. 그리고 속으로는 딴 생각하십시오. 오늘 저녁에 치킨 뭐 시키지? 집에 갈 때 로또 사야지. 여러분이 침묵을 즐기는 순간 당황하는 건 증거를 찾아야 하는 수사관이고 답을 들어야 하는 깐깐한 상사입니다. 주도권이 오히려 여러분에게 넘어오는 겁니다. 형사님, 더 물어보실 거 없으세요? 왜 안 적으세요? 침묵을 깨는 쪽이 지는 게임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침묵은 공백이 아니라 가장 시끄러운 전쟁입니다. 여러분이 어색함을 못 이겨서 뱉은 그 한마디가 경찰서에서는 징역형 선고문이 되고 회사에서는 호구 잡히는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누군가가 침묵으로 압박해온다? 쫄지 말고 같이 침묵하십시오. 먼저 입 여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경찰 간부 출신 형사전문 변호사 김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